안녕하세요, 재문입니다. 오늘은 구걸 이 일차인데요. 과연 어떤 아이템을 받을 수 있을지 열심히 해볼게요. 아, 맞다. 나 이제 돈이 많아졌는데 집을 바꿀까? 어, 집을 바꿀지 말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이제 구걸하러 가자. 오, 저기 사람이 많군. 오, 멋있는 차도 있어. 와, 아니 뭐야, 이 사람 얼굴 이상해. <laughs> 오, 여기 부자들이 많아 보이는데 여기서 여러분, 저에게 템이나 펫 좀 주세요. 유유. 여러분, 저 템 좀 주세요. 제발. 저 초보예요. 아이 뭐야, 아무도 관심이 없잖아. <laughs> 저기요. 어, 안녕하세요? 아저씨, 저 템 좀 주세요. 아니 근데 너무 무섭게 생겼잖아. 오, 이 펫은 뭐지? 루돌프인가? 으악, 치지 마세요. 우와, 반짝거리네. 슬록인가봐. 아, 이거 갖고 싶다.
Nope.
아, 간다. 가지마. 저기요, 저 템 좀 주세요, 여러분. 우와, 이게 뭐야? Happy Easter? 이게 뭐지? 아, 요번에 하는 이벤트인가? 오, 좋아. 오, 귀여운데? 여러분, 저 이거 받았어요. 오, 배고프다니까 피자를. 나 피자 많아. 약 먹으렴. 오, 잘 먹었네. 좋아. 다 먹었으면 같이 구걸하러 가자. 어, 여기 초보들이 많은데? 어, 난 저기 앉아서 구걸해야겠다. 저기요! 저도 펫이나 템 좀 주세요. <coughs> 아이고, 목이 마르다. 레모네이드 좀 먹어야지. 일 달러. 좋아. 음. 오, 시원하군. 어, 뭐야? 너도 하나 줄까? 내가 하나 사줄게. 구매? 교환 신청 걸고, 너도 먹으면서 하렴. 하고, 레모네이드. 짠. 맛있게 먹어. 오, 뭐야? 물약을 줬네? 이거 무슨 물약이지? 초고속 물약? 오, 나 주는 거야? 오, 레모네이드랑 물약이랑 바꿨어요. 수락! 과연? 오, 진짜 좋다. 거래 성공! 오, 신난다. 잘 쓸게요. 이 물약은 뭐지? 한번 먹어볼까? 초고속 물약? 한번 마셔볼게요.
뭐야? 반응이 없는데? 오! 뭐야, 달리기 빨라졌어! 우와! 우와! 엄청 빠르다! 좋아! 달려! 골! 우와, 축구하면 다 이기겠는데? 우와, 산타 할아버지, 오늘은 뭘 파시나요? 오, 지금은 이걸 파는구나. 이게 호버보드인가? 오, 멋있다. 점프, 점프. 아, 갖고 싶은데. 작은 선물은 칠십 원이고, 작은 거에선 안 나오겠지? 이왕 사는 거 큰 거로 한번 사보자.
Nope.
오백 원이야? 너무 비싼데? 살까 말까? 어차피 제가 모은 템은 다시 나눠드릴 거라서 여러분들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구매! 오! 엄청 크다! <laughs> 과연 뭐가 나올지? 으악! 뭐야? 유모차가 나왔잖아. 난 보드가 갖고 싶은데?
No, God!
어, 안녕하세요? 어, 타는 네온 강아지 드릴게요. 오, 주세요, 주세요. 제발. 우와, 진짜요? 저 주시면 안 돼요? 어? 뭐야? 진짜 주셨잖아? 오! 뭐야? 진짜 받았어요. 오, 나 네온펫 처음인데? 아, 뭐야? 유모차에 저리 가봐. 나 네온 강아지 받았다고? 오! 타진다. 젤리몬스터님 잘 쓰세요? 어, 뭐야, 사라졌어. 감사합니다. 우와, 받았다. 오, 네온펫이라서 밤에는 이렇게 빛이 나요. 오, 멋있다. 짜잔. 목마르다고? 내가 얼른 물 줄게. 아, 레모네이드 있구나. 이거, 이거 마시렴. 오, 잘 먹잖아? 오, 귀엽다. 이것도 잘 갖고 있다가 여러분들 나눠드릴게요. 오, 와, 신난다. 점프, 점프, 호잇, 호잇, 호잇. 조금 더 해야지. 여러분, 저에게 펫이나 템 좀 주세요. 어? 뭐야? 무슨 막대기를 받았는데? 이게 뭐지? 오! 호잇!
Nope.
왜 안 써지지? 아, 펫이 필요하다고? 자, 펫을 꺼내고. 호잇! 아, 강아지랑 노는 거구나? 오, 재밌다. 호잇! 가져와! 오, 잘하는데? 호잇! 가져와! 오! 아, 뭐야? 개구리가 때리고 왔어. 호잇! 이번엔 도망가보자. 와, 도망가! 과연 따라올까? 우와! 멀리서 따라오잖아. 도망가!
오, 잘 쫓아오는데? 어, 뭐야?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아까 펫 줬던 사람인가? 오, 오토바이 멋있다. 어, 아까 강아지를 줬던 사람이야. 오, 안녕하세요? 또 아이템을 주시려고 그러나? 오, 뭐야? 자동차를 받았잖아? 와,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 강아지도 또 주셨네? 와, 감사합니다. 이건 꼭 잘 갖고 있다가 초보분들에게 나눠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엄청 쿨하게 가시네. 우와, 타보자. 오, 신기해. 우와, 어떻게 운전하는 거지? 붕. 오, 가잖아. 집으로 가서 주차를 할게요. 근데 우리 집이 어디지? 아, 저기 있구나. 왼쪽으로 가서 붕. 오, 차가 좋다. 노란색이라 예뻐. 오, 오른쪽으로 가고. 어, 앞에 차가 온다. 으악! 조심하세요. 내가 빠져줄게. 붕. 오, 여긴가?
Nope.
아, 여기 아니구나. 으악! 뭐야? 큰일 날 뻔했잖아.
No, God!
어, 도로에는 주차하면 안 되니까 집 뒤로 돌아서 이렇게 집 옆에다가 할게요. 오, 잘 됐는데? 강아지야, 내리자. 오, 뭐야, 강아지는 왜 안 내리지? 강아지야, 집에 가자. 아, 내가 들면 되지? 허잇, 가자. 오, 강아지 앉혀놓고. 오늘은 템을 많이 받았어요. 아이템 창을 보면 검정색 강아지도 있고요. 거위도 있고 네온 강아지도 받았어요. 그리고 자동차도 있고 나무 막대기도 받았고. 오, 되게 많다. 아, 강아지가 목마르다고? 내가 물 줄게. 허잇! 맛있게 먹으렴.